안녕하세요. 구독해두면 언젠가 한 번은 도움이 되는 생계형TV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천정의 누수 발생 시 원인을 파악하기 위한 간단한 팁을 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파트에 거주하시면서 본인 집의 천정 누수를 경험해 보셨거나 아니면 내가 거주하는 집에 아랫집 천정에 누수가 발생해 보신 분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저의 경우에 2년 전쯤에 거실 천정이 누수가 되기 시작해서 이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바람에 결국에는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방의 천정까지 물이 새는 경험을 했었는데요. 이 경험에 대한 끔찍했던 기억은 나중에 한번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는 것으로 하고, 오늘은 천정 누수 발생 시 가장 중요한 원인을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그냥 일반 회사에 다니는 회사원이라서 누수와 관련된 전문가는 전혀 아닙니다. 근데 한번 천정 누수에 시달리고 나니까 이걸 경험하고 있거나 경험하게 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 내용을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최종적인 원인 파악과 수리는 전문가분과 상의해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우선 아파트 천정에 물이 새는 원인 파악을 위해서는 물이 새서 피해를 보고 있는 집과 그 원인이 되는 윗집, 두 집 간의 협조와 도움이 굉장히 절실합니다. 물론 저희 집에서 누수 탐지를 하고 수리를 해주셨던 전문가분의 말에 따르면 그 원인이 반드시 바로 윗집이 아니고 그 위에 위에 집이거나 아주 간혹은 아랫집인 경우도 있다고는 하는데 거의 대부분은 바로 윗집이 원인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두 집이 서로 협조하는 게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이 부분에서 서로 스트레스를 받고 다툼이 일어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근데 누수가 발생하게 되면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수리를 해야 누수에 대한 피해 보상을 해주는 범위가 줄어들어서 윗집 입장에서도 빠르게 협조를 해서 원인을 찾고 원인이 되는 부분을 수리를 하고 아랫집 공사도 해주는 게 서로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는 현명한 길입니다. 제 경우에는 그래도 윗집이랑 협조가 잘 된 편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인을 찾고 그 해당 부분을 공사하고 저희 집 천장까지 뜯어서 다 수리한 다음에 도배까지 마치는데 총 3개월이 넘게 걸렸습니다. 두 집 간의 협조가 되었으면 누수 원인을 찾아야 하는데 누수의 주된 원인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몇 군데 없습니다. 물이 나오는 곳이 누수의 원인 부분이기 때문에 세탁실, 싱크대, 화장실, 에어컨 실외기, 그리고 바닥에 매립되어 있는 냉온수관과 보일러관, 이 정도가 거의 원인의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인 파악을 위해서 가장 먼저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이런 물이 셀 만한 장소들에서 번갈아 가면서 물을 사용하지 않아 보는 거예요. 당연히 물을 사용하지 않아야 되는 윗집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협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세탁실, 화장실, 싱크대, 그리고 물이 흘러내려가는 각각의 장소에서 아랫집의 누수가 멈출 때까지 번갈아 가면서 며칠간 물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 더 이상 누수가 발생하지 않으면 그 부분이 당연히 원인일 거고, 원인이 파악되면 공사하시는 분을 불러서 해당 부위에 대한 방수공사를 진행해서 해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결될 수 있다면 정말 간단하고 빠르게 해결되는 케이스예요. 제 경우에는 결국 누수 원인이 윗집 세탁실 벽과 바닥에 방수가 터지면서 누수가 됐던 게 원인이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좀 아쉬운 게 가장 처음에 누수라고 의심했던 부분이었고 그 부분을 아예 며칠 사용하지 않았으면 원인 파악과 수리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을 일이었는데, 세탁실이라는 특성상 며칠간 사용을 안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그 부분을 물이 튀지 않도록 어설프게 테이프랑 비닐 등으로 막아놓고 테스트를 하다 보니 여전히 저희 집에서는 물이 새고 있고 그 부분이 원인이 아니라 다른 곳인가 보다 하고 다른 곳을 계속 찾다 보니 파악이 늦어졌었습니다. 그래서 각 부분을 테스트 하실 때는 좀 불편하더라도 확실하게 그 장소에서 물을 아예 사용하지 않아야 원인을 확실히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각각의 장소에서 물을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계속해서 물이 샌다. 그러면 이제 의심이 되는 원인을 위층 바닥에 깔려있는 냉온수관과 보일러관으로 돌려서 찾아봐야겠죠. 우선은 바닥의 냉온수관에서 물이 새고 있지 않나를 확인해 봐야 하는데요. 흔히 냉온수관이 바닥에 매립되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 싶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저녁 시간에 윗집과 협조를 해서 윗집에서 정해진 시간 이후로 물을 아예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물을 사용하지 않기 시작하면서 윗집 아파트의 수도 계량기 숫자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요새는 대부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로 된 수도 계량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숫자를 기재해 두셨다가 다음날 아침에 다시 한번 이 수도 계량기 지침을 확인해 보는 겁니다. 물을 사용하지 않고 밤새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 숫자가 조금이라도 증가했다면 윗집 바닥에 매립되어 있는 냉온수관 어딘가에서 누수가 발생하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럼 이때 전문가를 불러서 바닥 냉온수관을 적외선 탐지기 등으로 확인해서 바닥을 뜯어내고 수리를 한 다음에 해결을 하시면 됩니다. 매립되어 있는 관이 터져서 누수가 발생하고 있는 거라면 아무래도 바닥을 뜯고 공사를 해야 하다 보니 공사 비용은 좀 더 들어가긴 하겠죠. 위의 방법들로 확인을 해봤는데도 원인 파악이 안 되시면 이제는 보일러관도 의심을 해봐야 하는데, 보일러관을 확인할 때는 전문가를 불러서 보일러관 물을 싹 비워내고 그 안에 가스를 주입해서 새는 부위가 없는지 테스트를 해보셔야 합니다. 저도 원인을 찾아보려고 이런 테스트도 해봤었고, 진짜 그때는 하다 하다 원인이 안 나와서 윗집 화장실 욕조와 연결된 배수구가 터진 건가 싶어서 욕조 옆에 구멍을 뚫어서 확인까지 했었는데, 결국에는 원인이 가장 처음 의심했던 세탁실 바닥 방수 문제라서 좀 허무하긴 했었습니다. 정리해드리자면 아파트 천정 누수 발생 시 윗집과 아랫집의 협조가 최우선이고, 물을 사용하고 흘러내려가는 각각의 장소에서 아랫집의 누수가 멈출 때까지 물을 사용하지 않는 테스트를 진행해서 원인을 찾아보고, 냉온수관의 누수를 확인하기 위해 물을 사용하지 않는 상태에서 계량기 지침을 확인, 그래도 안되면 전문가를 불러서 보일러 배관 누수까지 확인을 진행해 보시면 아마 대부분의 누수의 원인은 파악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는 누수 탐지 전문가는 아니고 집에 누수가 발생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린 내용인 만큼 좀 더 세부적인 사항은 누수 탐지 전문가와 진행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아파트 천정 누수로 고통받고 계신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